젠이츠의 강함에 대해 알아보자. 젠이츠는 늘 도망치는 인생을 살았는데 스승에게 훈련받을 때 도망치다 번개에 맞아 공짜 염색도 해보고 산별시험에 참가하기 싫어 도망치다 스승에게 붙잡혀 두들겨 맞고 결국 참가하기도 했다. 그렇게 늘 발빠르게 도망만 치던 젠이츠는 어느새 번개호흡이 더해져 누구보다 빠른 검사가 되게 됐는데, 하지만 발만 빨라서 그런지 원래 6개인 번개호흡에서 손기술 위주인 5개 형태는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반푼이가 됐고, 남들이 다양한 기술을 쓸 때 혼자서만 벽력일섬 원툴의 검사가 되고 만다. 이런 점들 때문에 다른 만화의 누군가가 떠오르기도 하는데, 무튼 젠이츠는 그럼에도 하나만 잘하면 된다는 마인드로 한 우물만 계속 파다보니 벽력일섬 6연, 8연, 신속, 더 나아가 새로운 형태인 7형 화뢰신까지 개발했으며 그 덕분에 갓 상현이 된 카이가쿠의 목도 똑 떼주고 무장과의 전투에서도 맹활약을 하게 된다. 비록 젠이츠는 가장 강한 기술들인 반점, 혁도, 내비치는 세계 전부 다 발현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 세 개를 발현 못한 인물 중에 나름 상위권의 전투력이라 생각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